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제 몇 시에 잤어?
12시.
3시간 잤네.
음.
전 2시간 잤거든요. 그리고 나 어제 심지어 부산에 있었어.
부산에 있었다고?
응. 출장 때문에 당일치기 했어, 부산.
그래서 잠은 집에서 잤지?
잠은 집에서 잤어. <laughs> 친구가 퇴사를 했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퇴사 기념 벚꽃 여행을 하기로 지금 공항에 나와 있는데 저희가 두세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여러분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한식 순두부찌개, 그리고 친구가 사온 건 차돌 된장찌개.
차돌 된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먹으니까 잠 깼네.
그치, 잠이 깨지?
응.
아, 좋다. 이번에 일본 가장 기대하는 게 뭐야?
나 우동.
우동?
응.
아, 우동이 얼마나 맛있길래? 왜냐면 나는 일본 가면 우동은 거의 한 번도 거의 안 먹어본 것 같아.
한 번도 안 먹었다고?
우동. 차원이 달라?
내가 한국에서 우동 진짜 안 좋아하거든?
안 먹어?
아, 우동이 <laughs> 달라봤자 얼마나 다르겠어 하고 먹었는데 진짜 너무, 너무 다른 거야.
달라? 약간 포르투 에그타르트 같아?
응, 응.
아, 너무 기대된다. 이야, 해 뜬다. 여기서 이렇게 일출을 다 보네. 멋있다. 아, 친구님 오늘 패션을 알려주세요. 공항 패션.
이게 실용성을 추구한 여행객 룩.
아, 뭐 포인트가 모자인가요?
포인트 모자입니다.
아,
자외선 차단도 되면서 귀엽지?
그리고, 귀여워. 그리고 의류는?
그리고 색깔 포인트는 보라색.
보라색?
약간 봄이니까 좀 튀는 색 입어봤어요.
이쁘네요.
너는 오늘의 공항 패션 뭐야?
아, 오늘의 공항 패션? 나 근데 약간 패션 괜찮아지지 않았어?
어,
옛날보다?
어, 괜찮아졌어.
그치, 그치.
어, 깔끔해졌어.
아, 그리고 제가 말한 게 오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이거 소니 헤드폰 아니야? 완전 유명한 거?
이거. 이거 맞아. 이거 WH1000XM 마크 5인데요. 이거 진짜 유명한 소니 헤드폰이거든요.
맞아, 맞아.
이게 약간 색상을 보면은 아이보리랑 뭔가 베이지빛이 같이 돌아가지고 어느 룩에나 다 잘 어울리는 느낌?
진짜.
그래가지고 약간 해외여행 많이 다니는 멋진 언니 느낌.
완전 포인트. 완전.
예, 약간 힙함 let's get it.
지금 완성됐어.
그리고 제가 이거를 완전 데일리템으로 착용하고 다니는데요. 이 이어패드가 만져봐 한번. 완전 폭신폭신하고 귀에 착 감겨가지고 엄청 편안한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매일매일 착용하고 다니는 데일리템인데다가 그 무게도 250g밖에 안 해.
오, 진짜 푹신푹신해. 어, 어, 가볍다.
엄청 가벼워. 그래가지고 약간 한 듯 안 한 듯 하면서 힙함 한 스푼 추가한 느낌이랄까? 거의 교복이에요. 괜찮지?
어, 어, 완전 괜찮아.
그래서 커피 한 잔도 마시면서 잠도 깨고 있고 이제 비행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비행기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친구와 3박 4일 일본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패션 아이템으로도 좋지만 WH-1000X 마크5가 진가를 발휘하는 건 역시 기능인 것 같은데요. 이게 진짜 noise canceling 기능이 장난이 아니에요. 비행기 타면 비행기 엔진 소리나 아이 울음소리가 계속 들리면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데 이 소니 헤드폰은 기내 소음을 기가 막히게 차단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비행기를 타면 무조건 유튜브 영상을 오프라인 저장해서 오는데요. 영화나 영상 볼 때도 음질이 너무 좋아서 몰입이 제대로 되더라고요. 노캔 헤드폰 쪽은 소니가 원탑인데 사람들이 원탑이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니 WH-1000XM 마크5 헤드폰은 대나무, 사탕수수 등을 재활용해서 만든 제로 플라스틱 패키징과 제품은 재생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서 지구 환경을 생각한다는 측면에서도 너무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 좀 잠을 많이 못 자서 피곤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니 헤드폰 덕분에 더욱더 쾌적하게 일본 여행을 시작할 수 있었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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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라피토 기차 ですね.
라피토 ですね. 아, かわいいですね.
날씨가 너무 좋은데? 난료 인정?
아, 날려 인정.
난료 인정.
인정.
우와, 오사카다. 너무 좋다. 친구를 따라 우동 맛집 가고 있어. 아, this is Japan. Japan 감성.
어,
이치 니쿠 우동 플러스 플러스 네기 오모리.
내기. 아, 덴푸라 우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이 바로 친구의 덴뿌라 우동이고요. 저는 <laughs> 파가 너무 많은데? <laughs> 파 추가를 했는데 고기랑 파가 섞인 안에 이렇게 고기도 들어있어요. 고기. いただきます. 오, 이렇게 생겼어. 일본에서 후루룩 소리 내지?
청소 안 돼 있는 거 찍게?
이소연은 real TV거든. 일본에서 이 정도면 엄청 넓은 거거든요. 여기가 가격이 2박에 한 33만 원 정도 했지.
그랬나?
2박에 33만 원 정도 하는 숙소 클래스는 이 정도인데 문제는 청소가 안 돼 있습니다. 어디 가지 이제?
우리 그 오타쿠 마을 가기로 했잖아.
오타쿠 마을? 아, 네. 오타쿠 마을, 이 친구가 오타쿠이기 때문에 또 오타쿠 마을에 가서, 예, 오타쿠 그 생활을 좀 즐겨보러 나가보겠습니다.
오타쿠 데스네.
미쳤다. 여기부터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와, 아니, 매장이, 와, 이렇게 생겼어.
2名様。お客様ご入国です。ようこそメヌリンへ。
Photo, drink, and gift, set this price. Menu OK, mobile order 주세요.
ちょっと待って。
이해했어?
아니, 모르겠는데.
이렇게 캐릭터 카레 메뉴가 있고 디저트가 있고. 헉, 근데 가격이 좀 비싸다.
음.
25,000원, 29,000원, 33,000원.
아, 이거 따로고?
따로. 왜?
야, 부를 때 냥냥이라 불러야 된대.
부를 때 냥냥이라고 불러야 된다고?
어.
냥냥. 아,
아, 데미글라스, 어머.
あ、Mobile order please.
아,
모바일 오다. 아, 적응 안 된다.
にゃんにゃんで教えてください。にゃんにゃんどっちやる？
이게 공연비 낸 사람한테 보여 눈을 쳐다보고 하네.
아, 진짜?
어. 저는 여기 와봤는데 약간 소감이 어질어질해요. 그리고 약간 <laughs> 제 취향에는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ドッグパルテ、강아지。
아,
강아지.
はい。
おいしくなれ 모에 모에 뀨.
オッケー、 Thank you。
귀엽다. 엄청 귀엽다.
진짜 귀엽다.
<gasps> 이건 강아지고요. 이거는 토끼. 너무 귀여운데?
어, 장난 아니야. 아, 샤신.
写真 타임. はいはいはい. 원래 돈이 엄청 아까우려다가 조금 좀 괜찮아졌어. 그치?
<laughs> 비주얼이 좋아.
이거 보고 괜찮아졌습니다. 근데 이런 느낌 좋아하는 사람들은 맨날 오겠다. 그치?
돈 벌어서 여기에 다 쓰겠네.
이거 먹고 벚꽃 보러 갈까? 아, 지금 계산기를 봤는데 77,000원이 나왔어요. 77,000원. 두 명이서. <laughs> 저희 일본 택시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거의? 와, 진짜 자동이다. 와, 저희 지금 택시 타고 그 벚꽃 보러 가고 있는데 기본 요금이 600엔이에요, 600엔. 아, 진짜 종이 지도를 이렇게 확인하고 계세요. 이런 게 약간 일본 감성이지, 그치? 택시 타고 지금 이렇게 벚꽃길을 왔는데, 아, 벚꽃 너무 예쁘다.
어때, 여기?
너무 좋아, 진짜. 여기 양옆으로 이렇게 벚꽃이 딱 있어가지고 아, 다음 주쯤에 만개할 것 같은데 지금도 너무너무 예뻐, 그치?
맞아.
3, 4월은 일본에 와야 돼, 진짜.
진짜.
어.
여기가 막 화려하고 그런 건 아닌데 되게 마음이 편해지는 게 있어.
그치?
어.
뭔가 좀 정감 가지 않아?
되게 정감 가고 힐링돼.
어.